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3월 25일 월드컵 예선전 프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멕시코와 미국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12위의 멕시코입니다. 홈경기지만 불안함은 멕시코가 더합니다. 북중미 최강자라는 말이 무색하게 캐나다와 미국을 상대로 무승에 그치고 있기 때문이죠. 남은 경기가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라 이번 경기에서 패한다고 해도 본선 진출은 확정 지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번 경기에서 패한다면 피파 랭킹 점수와 1포트 확보는 물 건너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장자는요, 아라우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피파 랭킹 13위의 미국입니다. 다음 일정은 멕시코보다 좋지 않은 편입니다. 플레이오프 사수를 위해 전력을 다할 파나마와 역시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싸울 코스타리카가 상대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이기면 2위 싸움의 종지부를 찍고 피파 랭킹과 조 추첨에서의 유리함도 얻는 일거양득의 경기가 될 것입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멕시코가 이번에는 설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멕시코의 홈 성적과 미국 공격진의 변수와 수비진에도 약점이 없진 않다는 점이 이유입니다. 멕시코가 신구 조화와 선수단의 퀄리티에서 더 안정적이라 보고요. 다만 멕시코의 상위권 팀 고전을 고려하면 다득점 페이스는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요, 우루과이와 페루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16위의 우루과이입니다. 이 경기를 이기면 사실상 본선 진출 확정입니다. 산술적으로 6위 칠레가 전승을 거두는 시나리오는 있으나 칠레의 일정에 브라질과 우루과이가 있어서 어려울 가능성이 높죠. 2022년에 들어서면서 연승을 달리고 있어 분위기는 최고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피파 랭킹 22위의 페루입니다. 이 경기를 이기면 플레이오프는 최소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일정이 최약체로 전락한 파라과이기 때문에 2연승을 거둔다면 본선 직행도 노려볼 수 있죠. 다만 동기부여와 분위기가 최고조인 상대의 홈에서 전력차가 제법 나는 상대를 이기기를 바라는 것은 지나친 기대가 될 것입니다. 우루과이가 유리한 경기입니다. 주력 공격수들의 노쇠화가 있긴 하지만 페루 역시 수비진이 대체로 나이가 많은 편이죠. 중원에서 활동량으로 압도하고 투톱에게 최대한 많은 찬스를 제공하는 플랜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공격수들의 폼 저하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며 페루도 라파둘라가 침묵하면 무득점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2.5 언더 가능성을 높게 보겠습니다. 다음은 콜롬비아와 볼리비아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19위의 콜롬비아입니다. 현재 순위는 7위로 플레이오프 진출권인 5위와는 승점 4점 차가 납니다. 패배하면 예선 탈락이 확정되고요. 페루가 우루과이에게 패하지 않아도 탈락합니다. 에콰도르에게 1대6으로 지는 등 최종 예선 초반을 망쳐버리는 것이 나비 효과가 된 셈이죠.
피파 랭킹 76위의 볼리비아입니다. 볼리비아는 콜롬비아보다 사정이 더 좋지 않습니다. 콜롬비아와 비교도 탈락이 확정되기 때문인데 직전 경기에서 홈에서 칠레에게 패하는 바람에 본선 직행이 날아가 버렸고 약한 모습을 보이는 원정에서 강호 콜롬비아를 상대해야겠습니다. 콜롬비아보다도 더 좋지 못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콜롬비아가 승리할 것입니다. 원정에서의 볼리비아는 공격진과 수비진이 원정에서는 모두 무너지고 있습니다. 콜롬비아가 최근 홈 4경기에서 모두 득점력이 매우 부진하고 있지만 이 경기에서는 다득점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 -1 핸디 승까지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브라질과 칠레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2위의 브라질입니다. 이미 본선 진출을 일찌감치 확정지은 상황입니다. 이제는 피파 랭킹 관리로 본선에서의 선전을 위한 준비만 하면 되겠죠. 때문에 본선 확정임에도 승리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높으며 남미 최초로 지역예선 승점 40점 돌파라는 목표도 세워봄직합니다. 결장자는요, 마르티넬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26위의 칠레입니다. 전승하지 않는 이상 월드컵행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다 이긴다고 해도 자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칠레가 다 이기고 페루와 우루과이 중 하나가 전패를 해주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나 브라질을 원정에서 잡을 수 있을지부터 걱정되는 것이 사실이죠. 결장자는요, 브레튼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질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선을 대피하고 피파 랭킹을 위해서 승리를 가져오려 할 것입니다. 칠레는 전체적으로 세대 교체에 실패한 모습이라 에너지 레벨에서 많이 떨어져 있죠. 브라질의 다득점 승리도 노려볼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파라과이와 에콰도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50위의 파라과이입니다. 이미 탈락은 확정입니다. 실점은 그럭저럭 통제했으나 빈약한 득점력이 발목을 잡고 말았죠. 일정상 에콰도르가 여기서 본선 직행을 확정지으려 할 것이기에 파라과이로서는 힘겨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피파 랭킹 44위의 에콰도르입니다. 비겨도 본선 직행이 확정인 여유로운 상황입니다. 혹여 패배해도 플레이오프로 떨어질 가능성도 낮고요. 다만 마지막 상대가 아르헨티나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경기에서 승점을 따내 월드컵 본선을 확정짓는 것이 베스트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저득점 페이스가 유력합니다. 파라과이가 템포를 굉장히 낮출 가능성이 높으며 에콰도르도 득점 때문에 급할 이유는 없죠. 지루한 경기 끝에 무승부가 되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고요. 2.5 언더를 주력으로 삼으면 가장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